그거를 안 갖고 왔는데 육상화 상관없나요?
어떤가요?
육상화요?
아니, 저는 원래 좀 뭐든지 장비 이런 걸 세팅하고 하는 스타일이라.
아, 네. 네. 아, 근데 운동화 자체가 런닝화니까 예,
원래 이런 사람들이 일주일 하고 그만두잖아.
아, 런닝 상관없어요?
문제 없습니다. 네.
예.
어, 약간 근데 둘이 좀 삐걱대는 것 같은데.
한, 아이, 뭐 삐걱이에요.
아,
자, 선생님, 일단 오늘 또 잘 부탁드리는 의미에서 제가 비싼 견과류를 준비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이거 한번 드세요.
아,
비싸 보이죠?
아, 예전에 제가 멕시코 갔다 왔거든요.
예. 예.
그때 또 제가 직접 샀습니다.
쏘시기 시작하세요.
아, 아.
말?
오, 오, 어, 놀래라. <laughs> 뱀인 줄 알았어요.
아, 이 뱀이라니요.
어,
아,
보도록 할게요.
네,
잠시만, 여기
자, 첫 번째.
알겠습니다.
엠씨가 약간 이벤트 회사에서 온
네.
네.
사람처럼 이거 뭘 준비를 좀 많이 하셨네요, 오늘 도광록 씨.
아니, 혹시나 그냥 좀 일단 마음을 한번 열고 시작하려고 하는 거죠.
네.
우리 선생님, 예.
아, 마음을 열고, 어떻게 마음 여셨어요? 약간 좀 화나신 것 같아요. 주먹을 쥐고 계시는 것 같은데?
더 다친 것 같은데.
어?
그냥 저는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예.
실력으로 승부할게요.
네.
아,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우와. <laughs> 아니, 선생님 딱 겉으로 봤을 때 체력 누가 더 좋을 것 같으세요?
네.
예상으로.
비슷할 것 같아요.
아, <laughs> 비슷하다.
<laughs> 네.
죄송하지만 하, 남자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시죠? 가슴 안 만져주세요. 진짜로. 아, 진짜 한 번, 한 번만.
만져야 돼?
한 번, 아, 느낌, 느낌.
만지세요. 만지세요, 만져주세요, 만져주세요.
어,
아.
아, 가슴 안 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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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벅지는 혹시 있으신가요?
허벅지, 허벅지. 한, 한, 살벌하죠?
네.
네.
뭔가 기대되는데요?
뭐라.
그러니까요.
네. 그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인데 피면서 이렇게 걸어가는 거예요.
네.
하나, 둘, 하나, 오세요, 빨리.
오. 오.
아니, 근,
둘, 양손 다. 하나, 하나, 예.
잠시만, 지금 다섯 걸음밖에 안 가는데 표정이 약간 너무 오그라진 거 아니에요?
네, 입으로 여기까지 갈게요. 한 발에 열 번씩.
웃으면서 해야죠, 광록 씨.
네. 아, 예. 혜지 씨가 잘하시네요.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이거 또 차별하시네.
네. 아니, 유연성이 또 달리기의 전부는 아니니까.
아, 알겠습니다.
예.
왜 대답해?
앵글을 이렇게 잡아야 돼. 안 보이는데 양쪽을 같이 봐야 되니까.
어, 야.
아, 그래요?
예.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네네네.
어, 이렇게, 이렇게.
아, 선생님 왜 자리를 이쪽으로 바꿔달라고 하는지 알겠네.
네.
냄새가 시큼시큼한 냄새가 막 올라와. 정말로. 소름이 돋네. 아.
아, 아, 무슨 시큼한 냄새가 나.
아니, 뭐, 식초 한약 다녔다세요?
아, 저, 아니, 무슨, 자리 좀 바꿔주세요, 선생님.
아니, 아니, 자.
아, 진짜.
그 달리기의 기본인 피치, 무릎 올리기. 하나, 둘, 셋, 넷,
어, 계속 무릎만 올리네요?
뭐 하냐, 뭐 하냐.
다섯, 여섯. 오케이. 자, 천천히 걸어오셔서 마지막은 이제 엉덩이 뒤에 이렇게 손을 대고 예, 뒤꿈치.
아, 궁, 엉덩이, 선생님, 저 오리궁뎅인데?
아, 그래요?
힙업, 한번 보, 보세요.
네. 아, 힙업 많이 됐네요. <laughs> 자, 하시죠.
네.
엉덩이. 자, 손을 이렇게, 아니, 손을 이렇게 뒤로
엉덩이 손 대고, 예.
어, 좋겠다.
대고 뒤꿈치로 엉덩이를 차는 거예요.
근데 나 엉덩이 없는데.
이렇게. 하나, 둘, 예.
아, 빨, 예.
뒤로 돌아서 이제 해보시죠.
뒤로 돌아서 이렇게요?
네.
몇 번, 몇 번.
한 발에 열 번씩.
오, 육, 칠, 팔.
하나, 둘, 앞으로 이동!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타임. 이거 좀 웃기려고 하신 것 같은데, 일부러 웃고 싶어서.
예, 아니에요.
아, 이런 운동이 있나요?
예. 네, 이런 운동 있죠, 당연히.
아니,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데 뭐 또 그걸 선생님이 한다고 그래요.
아니, 갑자기 이렇게 하고 내가 뛰어간 내 모습이 좀 <laughs> 수치스럽더라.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 것만.
네.
예, 하나, 둘, 셋, 넷, 탁.
어, 어. 저렇게 해야 된다고.
예, 엉덩이 아프게 때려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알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이게 좀, 예.
같이 하자 그랬어요.
그 다음 어떤 거 하면 되나?
한 번 더 하세요.
어, 화나신 것 같아서. 어, 약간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한 번 더 하세요. 한 번, 한 번 더.
한숨 쉬니까 바로 꼬리, 꼬랑지 내리네.
할게요.
네.
오, 육, 칠, 팔.
둘, 셋, 넷. 자, 됐습니다. 이제 그 달리기로, 네, 몸 다 풀었고, 이제 기본적인 달리기로 측정으로 해서 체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어, 몸 다 푸른 거예요?
자, 이제 달리기에 필요한 왕복 달리기를 해볼 거예요. 이거는 달리기에 필요한 순발력하고 민첩성,
아,
네.
그리고 근지구력 세 가지가 동시에 필요한 운동이거든요.
아. 아.
여기서 이제 처음 이게 기록을 측정하는 기구라서
네.
예.
딱 이 부저를 누르고 이제 제가 한번
예.
아까처럼.
보여드릴게요.
아,
딱
예, 예.
네.
누르고 출발해서
네, 출발. 오. 어,
그렇게 하면.
빨리 하나 하고 와서는 요거 누르고
다섯 걸음에 가시네? 네. 오. 할 수 있겠습니까?
하고,
둘 해서
둘.
어, 예.
요게 두 번으로 해서 일곱 번 한 다음에 탁 누르면은 끝.
예. 아,
이게 보통 남자, 여자들 좀 다르잖아요. 이게 시간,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네.
남자들은 몇 분, 뭐 여자는 몇 분 이렇게 해서.
일곱 번 하면.
예, 여자는 약 사십이 초, 남자는 약 삼십팔 초, 사 초 정도 차이가 나는데, 요거를 이제 남자는 일 미터 뒤에 놓고,
네. 어.
왜요? 왜요?
예?
왜 갑자기 또.
아니, 또 이렇게 이게 있는 거지. 또 다르잖아요.
예.
이렇게 국가대표들도 기준이 다르듯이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다르죠. 그러니까 뭐 골프에서도 남자 티, 여자 티 다르듯이,
그쵸? 어.
아니, 그건
예.
왜 이렇게 질투가
골프인데.
네.
많아?
아니, 오늘은 이건 대결인데, 선생님 그렇게 차별을 하시면 안 되죠.
아니요, 달리기에도 이런 규칙이 있어요. 법이.
그치?
예.
아니, 선생님, 고향이 어디시죠? 실례지만.
논산인데, 충남 논산.
어?
충남 논산?
네.
저도 논산인데요!
이거 보세요.
저도 논산이에요!
아니, 이거 봐요.
알죠? <laughs>
이 동양 사람들끼리 이렇게 막 사투리 쓰는 사람 이렇게 한, 이 대일로.
아니야, 우리 지금 알았어.
아니, 그러면 더 앞에 하지 왜? 더 앞에 하세요.
아니에요. 규정이니까요.
어, 그, 그냥 앞에 그럼 저기다 해주세요, 저기.
규정은 규정이니까, 예, 이렇게 놓고 하겠습니다.
와, 일단 정말.
<laughs>
참, 참 끼워 맞추기 이런 거 잘해.
자, 일단 속아드릴게요, 한번.
어, 그럼 누구부터 하는 거예요?
네네네. 레이디 퍼스트.
레이디 퍼스트, 여성 먼저.
예.
오케이.
<laughs>
레이디 퍼스트 알아? 스펠링?
알죠?
뭔데요?
레디!
놀리고, 놀리기 없기다.
오케이, 오케이.
방향이 없기.
준비, 출발! 전력 달리기입니다. 전력 달리기.
경, 경보가 아니에요, 경보가.
하나,
경보가 아니라고.
둘, 셋. 아, 반 지났어요, 반.
아, 지난 시간이 없어요.
넷. 어, 속도 늦어, 넷, 늦어, 늦어, 늦어.
소리 지르지 마. 바람을 가른다 생각하세요, 바람을.
다섯. 두 번 남았어요, 두 번.
시간 다 지나갑니다.
여섯, 마지막.
시간.
자, 이걸로. 자, 사십 초 삼구.
우와, 그럼 잘하네.
네. 평소에 운동 많이 하시니까.
남자는 기본이 몇 초라고요?
예?
삼십 초?
예? 남자는 삼십팔 초.
저 사십 점 삼 구죠. 저 잘한 거예요?
네, 근데 일 분.
여자친구 잘한 건가요?
예, 저번보다 많이 빨라졌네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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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그래요?
네.
좀 나와주실래요, 제발 좀.
까불지 말고 해. 이거 장난 아니야.
어, 혜지야, 괜찮아? 일어서.
아, 이런 이미지 개선하려고 하지 마요.
어?
평소에 이런 이미지 아니잖아. 아, 너무 힘들어.
도전! 도전!
아, 참.
어, 빠르다! 하나!
오빠 하면서 뭐 해야 돼. 개인기 같은 거 해야 돼.
둘!
오빠 힘들어? 대답해야지.
셋! 넘어지면 다시 뛸 겁니다, 넘어지면.
넘어져, 넘어져.
어, 네! 빠르다, 빠르다!
오빠 재미를 위해서 넘어져야지. 넘어져야지, 빨리.
아, 벌써 삼십 초라고요?
다섯! 두 번 남았습니다.
와, 진짜.
넘어져야지, 빨리.
여섯, 마지막!
어? 어, 내가 이긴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쵸?
예. 첫 번째.
뭐야?
아니, 그럴 리가 없.
뭐야? 왜 이렇게 큰 소리 땅땅 친 거야? 이거 달리기 왔다 갔다 일곱 번도 못하는 주제에.